특히나 이 겨울철에는 모발 건강에 힘을 써야 할 필요가 있죠. 실제로 12월이 지나면 탈모 환자가 2,000명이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지면서 두피와 모발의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적정 온도, 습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는 25도 정도, 습도는 45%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돼 있고요. 머리도 쉴 수 있는 시간 줘야죠. 수면은 7시간 이상 충분히 하시는 거 도움됩니다.
수면도 중요하네요.
잠을 잘 자야 된다.
예.
먹으면서 예방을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좋은 방법이다 이거.
아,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있죠.
네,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있어요.
먹는 것도.
뭐 검은콩 이런 거 좋잖아요.
예. 그렇죠.
응.
예, 이제 검은콩. 그래서 이제 블랙푸드. 그래서 검은콩이나 검은깨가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나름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검은콩 같은 경우에서는 그 속에 이제 콩의 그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이제 모발 성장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또 검은콩은 단백질이 풍부해요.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모발을 재생하고 그리고 만드는 데 필요한 단백질원으로 충분히 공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깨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데 고도의 불포화 지방산들이 혈행을 좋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검은콩은 재료, 검은 깨는 혈행을 좋게 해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어서 조금 적절히 식생활에서 섞어주시는 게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탈모 자체가 부끄러운 일은 전혀 아니에요.
그럼요.
그러니까는 뭐 부끄럽다고 생각하고 가리려고만 하지 마시고 많은 해결 방법들을 통해서 일단 자신감부터 되찾는 게 스트레스를 줄여서 오히려 탈모를 적극적으로 예방하는 방법이 아닌가 합니다.
예. 맞습니다.